안녕하세요, 나도메이커의 토비입니다. 오늘은 라즈베리파이 쓰리 B 플러스를 이용해서 윈도우 텐 ARM 버전을 설치해 볼 건데요. 여기서 윈도우 텐은 알지만 윈도우 텐 ARM 버전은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. 윈도우 텐은 일반적으로 인텔, 에이엠디와 같은 데스크탑용 씨피유에서 많이 사용되는 운영체제인데요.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스냅드래곤이라든지 뭐 엑시노스라든지 이런 류의 씨피유 칩들에서는 윈도우 텐을 구동시키지 못합니다. 하지만 윈도우 텐 ARM 버전은 다릅니다. 락이 걸려있지 않은 스마트폰 등과 같은 ARM 명령어 기반의 칩들에 윈도우 텐을 구동시키게 만든 겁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 ARM 씨피유 칩에도 사용할 수 있는 윈도우 텐 버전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개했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즈베리파이에는 이 ARM 기반의 씨피유를 탑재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라즈베리파이 쓰리 B 플러스에 윈도우 텐 ARM 버전을 설치할 겁니다. 아, 미리 말해두지만 엄청나게 느린 속도로 구동되니 이 라즈베리파이로 윈도우 텐 ARM 버전을 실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설치해보러 가볼까요?
자, 오늘은 이 라즈베리파이 쓰리 B 플러스 이용해서 윈도우 텐 ARM 버전을 설치해 보았습니다. 실사용하기에는 불가능한 수준의 속도지만 윈도우 텐 ARM 버전이 구동된다는 것에 의미를 둬야 할 것 같네요. 또 라즈베리파이 포가 슬슬 수면 위로 오르고 있는데 라즈베리파이 포에서 윈도우 텐 암을 테스트했을 때 실사용할 정도의 성능이 나온다면 그야말로 사무용 컴퓨터에서는 혁명이겠죠. 뭐 저는 실사용할 만큼의 성능은 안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만 혹시 또 모르는 일이죠. 어쨌든 라즈베리파이 포의 윈도우 텐 ARM 버전 설치 툴이 나온다면 그때 다시 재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나도메이커의 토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디아이와이 오픈소스 하드웨어 관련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